그 친구가 앙라뷰 그거 명함 만들어주고 그랬던 친구잖아.
또 주변을 아끼고 소중한 일을 챙길 줄 아는 현명한 사람이고요. 언제 어떤 시련이든 절 믿고 존중해 줄 줄 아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얼굴도 마음도 아름다운 저의 신부 소개드립니다. 신부 입장!
우리 신랑님께서 부채를 들고 맞이해 나오고 계십니다. 더 아름다운 소리를 해주신 분들 계속해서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입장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저기 보이는 유명한 차치, 오늘은 그녀를 세 번째 만나는 날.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 자꾸 쇼윈도에 날 비춰봐도 무르득한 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녀를 만나는 꽃백미터다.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박수 주세요! 박수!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용기를 내야지.
자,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주세요.
소래야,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정말 우리 신랑님께서 아주 다부지게 생긴 외모와는 다르게 굉장히 귀여운 귀여운
고생한다. 먹어라. 어디 가는데?
문경. 아, 리칠 갔다가.
왜? 꼬미 보러 가야지.
아, 진짜 귀여웠는데 옆으로 누웠을 때.
꼬미 파이, 꼬미 파이. 꼬미 똥꼬 파이, 똥꼬 파이.
꼬미야.
다섯 두 개.
이건 뭐야?
고기.
아, 이렇게 엄청 조금밖에 없네.
근데 여섯 팩이야.
너무 <laughs> 조금밖에 없어서 6팩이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빠 맨날 그러잖아.
발음 이슈.
발음이 선명하질 않아요.
됐어?
거기다 말아가지고 그렇게 먹어봐봐.
어.
뭐 먹게?
나? 몰라. 가보고.
너 뭐가 멋있어서 사진 찍어?
어. 사실
기록 남기기.
엄청 멋있은 거네, 이거. 응. 근데 제천에 갔던 데랑 비슷한 것 같아, 느낌이.
어, 콘크리트?
어.
이거 아니야?
어?
안.
응, 버리고 가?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 가자.
변 냄새 나.
<laughs> 아빠.
못 찍어.
꼬미 나갈 거야? 꼬미야, 무슨 소리 들려? 조심히. 꼬미 졸려? 응? 왜 일어났어, 꼬미야, 자다가? 다시 코 자요. 코 자요. 아. 먹어도 돼.
어, 부끄러워.
빨리.
근데 내 귀로도 뭐 들리면 좋겠다.
응, 근데 안 들리잖아.
응. 아, 나쁘지 않네.
어. 가지.
여보 저기 봐.
왜?
꼭두각시 기록이. 끽끽거리는 소리가 나네 자꾸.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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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혼자 있었어? 오, 난리.
오늘 난리 나네. 아이고, 에휴, 에휴, 자고 있었어 이놈아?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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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마른 개똥도 천재일 것 같지.
맞아, 이제 여기선 진짜 조심히 잘 봐야 돼. 똥을 안 먹을 수 있게.
근데 여기는 진짜 나무가 천.
장난 아니지? 색깔? 그러게, 여긴 아직도 안 떨어졌네.
무슨 관련이 있다는 거야?
장하빈과 이수연 절친한 사이였다고 박준태가.
응, 똑같이.
그건 그렇지만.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오랜만이다, 외식. 둘이 외식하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맞아. <laughs> 우리 외식을 잘 안 해서.
음.
응.
고기를 우리가 언제 먹을 수 있을지 몰라.
내 말이. 얼른 그만 올리고 먹어봐.
오케이, 여기까지.
맛있어?
음,
표정이 왜 그래, 맨날.
뜨거워서.
왕큰 깻잎. 진짜 귀엽지?
산타 좀 귀엽다. 어.
그니까. 산타 할아버지랑 같이. 뿌이뿌이.
산타 할아버지 눈 이렇게.
어, 산타 할아버지 눈이 부이야.
뭐 하고 계세요?
적당한 표정이야? 잘 나오나?
그냥 강아지 못
이거는?
그래?
현이 태어나기 3일 전.
3일 전.
하나, 둘, 셋.
둘.
박수.
아이고, 시공하시는 분들이 돈을 버는 이유가 있어.
괜히 돈을 많이 받는 게 아니야. 어.
근데 내가 끌고 와야 되겠다.
헐. 소리를 어떻게 믿어?
뭐래. 어머, 이거 못 본 거 같은데?
뭐? 이거?
왜?
현철이가 안 줬잖아.
아, 저 있어요, 주머니.
뭔데?
제 마음이요?
<laughs>
진짜 재미없다.
아, 뭐야.
맞아.
부끄럽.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다시 얘기했어.
까지만 해.
테프론을 몇 개 줄 걸 그랬다.
어, 나도 요양보호사 자격증 따고 보니까 그게 또 바로 돼?
이게 생각도 없어 그냥 그지?
당황,
근데 언니는
격양돼 있는 느낌? 약간
찍었어?
어.
몰라.
네, up돼.
너무 무료한 시간을 보냈다. 아, 그 생각을 못해.
바삭하던데?
급하니까 두껍게.
저희도 이제 부모가 돼야 되는.
우린
아버님 오늘 중에 제일 MC
나도 볼래. 오.
이거?
대박.
진짜?
그럼요.
열어봐.
아니, 어머,
우와, 대박이다.
아, 잠깐 그거 사진 찍어요.
이거 소리 네가 살라고 물어봤던 거 아니었어?
브랜드, 브랜드, 브랜드.
엄마가 소리한테 기대도 안 한다 그랬는데.
<laughs> 그죠? 어와, 이거 빨리 사진 잘 찍어봐.
이거 어디서 찍지?
벽감만.
어, 대박이다.
저기서.
현철이는 무슨 돈 있다고 너를.
현철이가,
잘 안 나와, 근데.
비시 없어서 편하게.
저기서 찍자.
가게를 잘 봐준 보람 있어? 어?
어, 이건 뭐야? 편지야?
어머니 손 떠시는 거 아니에요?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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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비싼 거야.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이거 너무 이쁘더라.
박수.
박수.
<laughs> 박수.
박수 안 쳐? 어, 고마워, 잘 고마웠어. 걱정 많았던 결혼식, 그리고 언니랑 형부네처럼 평범하지 않았던 결혼식에 엄마, 아빠, 지인들을 불러야 할지 말아야 할지. 아, 눈물 나네. <laughs> 자기가 읽어, 자기가 읽어.
<laughs> 그럼 아빠가 읽어. 아, 그럼 현철이가 읽어.
안 보여, 아빠는.
아.
처음부터 다시 읽어.
엄마 아빠에게. 엄마 아빠 안녕. <laughs> 엄마 아빠 덕분에 공항도 편하게 가고 정신없었던 결혼식의 마무리도 수다 떨고 인사하느라 정신없었던 우리 대신에 마무리까지 잘해줘서 고마웠어.
한번 찍어.
<laughs> 박수, 박수.
없어.
안녕하세요. 막내 사위 현철이에요.
아, 너무 창피하네. 조용히 해.
결혼식과 신혼여행 가는 길 우리 가족들 사랑합니다.
아니요, 아무도 없어.
어,
박수.
꼬미 안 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laughs> 되게 그
우리가 좋아하는 거가 싹 모여있는 메뉴네.
완전
근데 이 집 이름이 그냥 캐러멜인가 봐?
이거를
센스 만점. 대박. 우와, 뭔가 엄청, 아, 여기 안에 캐러멜 들어있는 쿠키인가 봐.
달콤한
아빠 되는 게 쉽지가 않네.
평생이라도 하지.
안녕하세요, 누나. 안녕. 내일 꼼룡이 출산 잘 하시고요. 우리 다 100일 뒤에 만나요.
100일 뒤에?
시작!
화이팅!
송이야.
꼼룡이 잘 낳고.
꼼룡이 잘 낳고 아빠도 참고
안 아플 거야.
씩씩하게 성호랑 일주일 동안 잘 있다가 조리원으로 와. 우리는 내일 지하주차장 <laughs> 서희도 열받겠네. 지하주차장 간다 그래.
다 한 거야?
잘해야지.
그래, 다 했어. 꼼룡이도 갈 거야.
애기 잘 낳고 와. <laughs> 안녕. 순산하길 바랄게.
두 번은 못 낳겠다.